오늘 좋다. 오늘 푹 잤어?
<laughs> 어, 어, 잘해 용훈이 오늘.
<laughs> 아,
내일만 출근하면 쉬어요.
시간 끌어.
예? 아, 써봤네요.
두 개 다자, 두 개, 두 개.
야, 안 온다. 그냥 시간 끌어. 아, 맞게 맞공.
어디 간대?
어, 졸려. 어, 개졸리네.
좆됐다.
우리 거 우리 거
어.
우리 거 우리 거.
그런 거 없어.
천천히.
시간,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조끼 시간 끌어. 와, 먹히겠는데?
좋아 좋아. 거기.
플레이 시간 해.
헤이 헤이. 나이스.
와, 팀워크 뭐야, 팀워크. 팀워크 개쓰레기.
어, 개쓰레기, 개쓰레기 나왔다.
<laughs> 와, 헛발.
어.
천천히 천천히.
성민이의 유일한 약점이구나.
때려봐, 때려봐.
해결, 해결.
꼬발.
아 nice.
와!
조졌다.
Good. 이길 수 있겠다.
아,
Nice nice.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십 대 구, 십 대 구.
어이.
일 분만 괜찮았어, 근데.
아이.
아까, 아까 작전 못 짠 건데, 대체.
그냥 잘하자. 잘하자.
<laughs> 작전이 뭐였는데, 이렇게 뚫리노.
너무 덥다.
<laughs> 아무 의미 없었다.
겹쳐 겹쳐.
동욱이 형은 성우가 뭐?
쓰다. 마무리!
어?
아!
Wow, wow, wow.
아, 까비 잘했는데.
Wow.
<laughs> 아, 상황이 아깝다.
나이스.
오! 어.
아 나이스 카. 나이스.
아, 까비.
아하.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정트. 막어, 막어. 나이스.
우리 거.
나이스! 오.
좆됐다.
어허.
알.
우리 거 우리 거.
이 전략이 뭔데 오늘? 우리 저, 전술이 뭔데? 아, 일 점 차이 빡, 오늘 빡빡하다.
사이드 나이스.
아, 나이스. 좋다.
가운데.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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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좋다 좋다 좋다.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몸싸움이다.
몸싸움, 몸싸움이야.
무서워 맞아?
아, 몸싸움 맞지? 자기가 진로 방향 건데.
오.
나이스. 또 앞만, 또 앞만 본다. 또, 또 앞만 본다.
<laughs> 저거 뭐야, 진짜.
<laughs> 무조건, 무조건 앞만, 여기. 무조건 일로만 친다.
약간 차돌이, 차돌이 느낌인데?
일로 안 친다, 절대로. 일로, 일로 친다.
몸은 차돌이가
<laughs>
동점 돼야 재밌는데.
그러니까.
이거 될것 같은데.
분위기가 좀 그럴 것 같다, 약간. 지금 딱 점수가 비슷하니까.
기세야, 기세.
압박해! 아, 까비. Good. Nice. 와, 까비. 아, 잘했다.
오, 뭔가.
안, 안, 안 나왔어. 마무리!
아, 너무, 너무, 너무.
아! 가이버!
아, Good.
아, 아, 아. 수비 좋아, 선생님.
<laughs> 오, 쉣. 오, 오.
뭘 공이, 공 여기 있는데. <laughs> 그래서 뺄 수 있나, 근데? 아, 뺐네. 와, 진짜. 플레이! 시간 끄세요.
시준 시준.
시간 끄세요. 계속 시간 끄세요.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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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못, 못 잠착해. 안 온다. 계속 가만히 있어, 그냥. 뺏긴다. 아, 역시. 나이스.
어.
다음에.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야, 오 분이야, 오 분밖에 안 지났어. 시간 끌지 안 온다. 뺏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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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위, 삼 위, 삼 위, 삼 위야! 망했다. 아, 다행이다.
맞다.
아. Go go, 플레이, 플레이. 케니, 끝.
어?
그냥 하면 되지, 뭘 교체.
오케이. 용, 용이 있는데. 용이를 믿지 못해.
<laughs> 혼자 생쇼한다. <laughs>
마음이 급해, 지금.
창민이 지금 왜, 왜? 자기가 무너지면 안 되지, 지금.
아우, 졸리네. 아우.
빨리 차라, 그냥. 아우, 시간 너무 끄네. <laughs> 또 앞만 본다. <laughs> 아.
성공, 한번 보기 성공.
한 골 넣으면은 지금 다 이거 먹히겠다, 이거. 골이다, 골이다. 골 넣어야지.
어.
좋아, 좋아. 나이스. 하자, 하자, 하자.
아, good!
아이. 아, 축구처럼 할라 했다. 무슨 엠? 아, 오늘 용훈이 폼 좋은 용훈이가 있어.
어, 용원이 오늘 거의 베스트인데. 용원이 오늘 많이 뛰네요.
음, 오늘 많이 뛴다, 용훈이.
무슨 일이지?
어, 상원.
오호!
어, 상원.
오호. 실패, 실패.
상원 나이스. 다리 용훈이 부러뜨려. 까비.
형이 말하는 게 이런 거구나.
어, 그치. 무한. 이거를 이제 다 같이 네 명, 다섯 명이서 하면은.
다 노답이지.
오케이, 안 온다. 시간 끌자. 우리 좋다, 오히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많이 남았어, 많이 남았어. 아직 팔 분 남았어, 팔 분. 팔 분, 팔 분 나, 팔 분. 공 주지 마, 공 주지 마. 좆됐다. 오, 나이스, 나이스.
어.
아, 그래, 그래.
어.
<laughs> 겁나 늦게 한다, 지금.
어허이. 하나, 하나 넣어야 되네.
오.
가자, 가자, 가자. 어. 가자, 가자.
망했다. 아, 망했다. 아, 까비. 아, 좋아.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용호 나이스 수비인데.
영원히 장난 아닌데?
아, 용호 나이스. 아, 상원 나이스. 아, 상나, 상나. 상나, 상나 하나.
저 형 개그맨이네. 아니야.
아.
나 들어갈게. 어, 다리야.
자, 오 분, 오 분. 한 개만, 한 개만.
없어. 없지.
구. 전체, 전체 윙바, 윙바. 윙바. 전체, 전체, 전체.
오호.
아! 마무리해. 아. 헤이, 돌아, 돌아. 헤이, 걔 하나, 걔 하나, 돌아. 헤이, 뒤에 하나, 뒤에 하나, 뒤에 하나. 헤이, 야, 야, 뒤에, 뒤에. 야, 씨.
오.
사람 봐야지, 사람.
좀 깊게 가야 돼.
공방 공방. 앞에 또. 안돼 안돼.
구. 와. 나이스, 영규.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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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십일. 두 골, 두 골, 두 골. 좋아. 영균 good. 사 분, 사 분. Good, good. 자, 하나, 하나만, 하나만 막자, 하나만. Good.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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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Good. 좋아, 천천히, 더 천, 천천히 해. Good. 아. 좋아, 좋아, 좋아. 걔 하나, 걔 하나.
이게 너무 많이
아우, 다리야.
한 세 번 이제 프로도 사, 오, 이, 이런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헤이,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매치는 사, 오 경기, 오 경기 넘어가면 상대편 보통 지치는 것도 있는데 기세가 꺾여갖고 열심히 안 뛰니까 더 편하게 하고 갈수록 더
아.
조끼에 가까워지고 꺾는 게 아닌가 하면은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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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좀 이런 소소한
Good, 앞에 봐, 앞에! 앞에! Good, 천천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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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Nice. 아, nice. Good, good, good. 에이, 자, 이 분 남았다, 이 분. 에이, 나와, 나와. 안 돼. Good.
수비를 빡빡하게 해줄 사람이 없으니까 니랑 기용이가 역할을 제대로 온전히 못하더라고.
아이고, 어떻게, good.
그래도 우석이 형 상대편이 좀 거칠게 압박할 수 있는데 자체한테는 좀 세게 안 하니까 완벽하게 못 풀어막는 거고.
아, 다리야. 한 명, 한 명, 한 명. Good, 좋아. Good. Nice, 시주 nice, 시주 nice, good. 간다, 간다, 간다. Good. Go, good, good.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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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자는 장점이 거친 게 나아.
Good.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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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이, good. 천천히, 천천히. 백 있다, 백도 있다. Good, 시준 good. 좋아, 좋아, 좋아. 헤이, 정신. <laughs> 정신 차려, 정신 차려. Good, good. 사이, 사이. 돌아, 돌아. 아. 오, good.
저거는 나갔어.
끝. 십사 분 삼십 초 마지막입니다. 나가 끝낼게요.
비슷한데 방점을 저 팀은 찍어주고 우리 팀 지금 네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 친구가 들어가 있었어요. 공격을 열어준다.
Good. 끝입니다.